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기 네, 창다육이 아주 멋진 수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제가 강서구 둔치도에 있는 호은다육에 왔습니다. 여기는 키핑장이 있고요. 또 창다육이를 아주 멋지게 잘 키우시는 곳이죠. 뒤쪽으로 여기는 국민다육이가 있는데 이쪽으로는 또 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방울복랑금도 저렇게 지금 보이는 아이만 저렇게 있는데 다른 쪽도 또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은 창다육 세트와 방울복랑금 그리고 약간의 두들레아 종류 아이들 소개를 해볼 텐데요. 그쪽으로 네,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깔끔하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앞전에는 네, 세트 구성 3만원이었는데요. 자, 오늘은 25,000원, 5,000원 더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를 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예쁜 색감은 아주 라인을 살짝 그리고 있는 아이들. 근데 전체적으로 아주 땡글땡글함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깔끔한 아이들 얼른 소개 시작해 볼게요. 네, 위치는요, 부산 강서구 둔치 네, 강변길 738입니다. 주문하시는 번호가 010-2171-8431입니다. 네, 5만원 무료 배송이고요. 자, 소개 바로 들어갈게요. 자, 1번입니다. 요 아이가 마리아 3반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네. 21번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25,000원씩 네, 세트 구성입니다. 자, 아가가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는데, 자, 식물 사이즈 이렇게 재보니까 네, 17입니다. 요 아이 3반금 들어가고요. 자, 에보니 계열 하나 들어가네요. 아주 짱짱하고 잘 굳혀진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13이고요. 자, 요 아이는 골드 마리아란 아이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10 내지 10.5. 그리고 토스카넬리가 아주 손톱이 예쁜 아이잖아요. 반듯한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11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자, 요 아이가 제이드 스타라는 아이가 하나에 들어갑니다. 제이드 스타. 자, 요거 한번 보시고, 네, 요거는 11.5입니다. 이렇게 1번 세트예요. 이렇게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얼굴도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21번으로 들어가고 25,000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22번 세트입니다. 자, 요 아이가 마리아 3반금이라는 아이예요. 자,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 요 아이는 또, 네, 아가 얼굴은, 삼두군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 한번 재보고 13 내지 14입니다. 마리아 3반금 들어가고요. 자, 제이드 스타금 반듯한 얼굴이 들어갑니다. 자, 요 아이가 네, 11이고요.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에보니죠. 색감 짜장 라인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11.5이고요. 자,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가 들어갑니다. 토스카넬리. 자, 요거는 12입니다. 위에서 보시고 반듯한 얼굴이 아주 예쁜 얼굴이죠.
네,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가 허니핑크란 아이인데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자, 여기 손톱도 한번 보시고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 자, 요거는 11.5입니다. 허니핑크란 아이. 이렇게 해서, 그리고 토스카넬리 아주 반듯한 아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네, 요거는 사이즈, 얼굴 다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22번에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25,000원씩이고요. 자, 다음은 3번으로 들어갑니다. 이 아이가 마리아 3반금이 들어가고요. 네, 아가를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대충 봐도 5두 군생인데요. 자, 얼굴이 이 아이는 더 좀 통통하면서 굳혀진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는 13입니다. 13. 네, 앞에서 한번 보시고. 자, 이 아이가 두 아이가 들어갔네요. 잠시만. 네, 다음은 23번입니다. 네, 가격은 동일하죠. 25,000원씩 쭉쭉 이어질 텐데요. 자, 요 아이는 요게 마리아 녹금, 네, 무지라고 합니다. 굉장히 통통하면서 근육미가 나오고 있고요. 자, 앞으로는 이렇게 예쁜 아가들이 많이 달려있고 오두군생이네요. 자, 요 아이가 네, 들어가고 13입니다. 자, 전체적인 사이즈 15까지도 되겠네요. 요 아이 들어가고, 자, 다음은 마리아 3반금입니다. 요 아이 들어가고요. 자구 달고 있습니다. 자, 12 내지 13이고요. 와, 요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름 꼭 문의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요거는 10.5입니다. 색감 라인 아주 진하게 똘망똘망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또 토스카넬리가 들어갑니다. 자, 토스카넬리. 요거는 11입니다. 위에서 얼굴 한번 보시고 너무 예쁘죠. 자, 저 아이가 제이드 스타라는 아이가 제법 큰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아, 예전에 이게 몸값이 그랬던 아이들이 완전 전설이 되었죠, 지금은. 자, 13 내지 14입니다. 이렇게 예쁜 제이드 스타까지 해서, 네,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요게 번호가 20, 네, 3번입니다. 네, 다음은 24번입니다. 요 아이가 네, 마리아 3반금 들어가네요. 자, 같은 아이라고 해도 얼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번호를 네, 친절하게 붙여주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11.5입니다. 자, 마리아 3반금 들어가고요. 자, 요 아이가 토스카넬리 손톱이 굉장히 예쁘고, 와, 이렇게 예쁜 수형이 나옵니다. 자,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이거는 11입니다. 위에서 한번 보시고. 자, 제이드 스타가 들어갑니다. 네, 조 아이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 자, 요 아이가 네, 이렇게 하니까 네, 요거는 10입니다. 자, 여기도 요 아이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요 아이가 네, 녹금, 마리아 녹금 무지라고 합니다. 자, 11.5. 네, 자구 많이 달고 있고요. 자, 여기 에보니가 아주 짱짱한 아이가 들어갑니다. 요 아이, 아우, 손톱도 잘 보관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12입니다. 적은 사이즈 아니죠. 네, 라인을 아주 진하게 그리고 있는데, 자, 번호가 24번입니다. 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자, 25번 들어갑니다. 마리아 3반금 들어가고요. 자, 요거는 12 내지 13이고요. 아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마리아 녹금 아이 들어가고요.
자, 요거는 11입니다. 11. 자, 옆에 한번 보시고. 자, 토스카넬리가 얼굴 들어갑니다. 자, 토스카넬리 요거 10입니다. 아유, 얼굴 예쁘죠? 자, 얼굴 들어가고. 자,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요거는 11입니다. 그리고 제이드 스타금이 들어갑니다. 자, 제이드 스타 요거는 제이드 스타 금이 아니고 제이드 스타예요. 자, 요거는 12입니다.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자, 요렇게 해서 네, 다섯 아이네요. 네, 20, 네, 5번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네, 26번입니다. 요 아이가 마리아 삼방금 들어가고, 와, 요것도 붙여줘서 예쁘면 정말 예쁜 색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거는 12이고요. 자, 반듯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자, 토스카넬리 들어갑니다. 토스카넬리. 자, 사이즈가 조금 커요. 요 아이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데요. 자, 요거는 12입니다. 12 내지 손톱까지 하면 13이고요. 아, 너무 예쁘다. 자, 요거는 원종 에보니. 자, 요거는 12 들어가고요. 제이드 스타 들어갑니다. 제이드 스타가 네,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요거는 13입니다. 13. 자, 요거는 허니핑크란 아이. 색감 예쁘게 들어간 아이 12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쭉쭉 이어서 가볼게요. 네, 가격이 너무 좋죠. 네, 26번에 25,000원입니다. 네, 27번에 요 아이 마리아 삼방금. 아가 엄청 달고 있고요. 자, 사이즈가 큰 사이즈인데 여기 한번 재볼게요. 13 내지 14입니다. 자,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자, 또 요 아이 토스카넬리가 좀 전에 아이보다 또 조금 얼굴이 더 크네요. 네, 같은 얼굴 살짝 다른 네, 느낌. 요거는 12.5. 자, 옆에는 요렇고요. 자, 여기는 네, 요 아이 네, 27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보니 들어가요. 자, 12. 자, 요거는 네, 마리아 녹금 무지. 자, 12 됩니다. 자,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금이 들어갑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자, 요것도 네, 12가 되는 훌쩍 큰 사이즈예요. 자, 요렇게 해서 쭉쭉 이어지죠. 네, 작은 네, 사이즈 아니고 27번에 25,000원입니다. 자, 28번에 마리아 삼방금. 자, 요거는 네, 13입니다. 13. 아, 이 다육이 진짜 예전 같으면 어마어마한 가격인데. 자, 여기는 토스카넬리. 자, 얼굴 네, 비슷하지만 또 조금 다른 얼굴. 자, 요거는 네, 12 내지 13. 네, 13에 가까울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예쁘다. 토스카넬리가요. 자, 요거는 마리아 녹금 무지. 자, 11 내지 12이고요. 자, 에보니 또 들어갑니다. 에보니 12. 자, 제이드 스타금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10.5 내지 11. 자, 옆에서 한번 보시고요. 자, 요렇게 네, 다섯 아이. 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29번이에요. 자, 마리아 삼방금. 자, 요거는 네, 14. 네, 옆에서 한번 보시고, 네, 자구도 한번 보시고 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에보니 아주 짱짱한 아이, 색감 라인 정말 예쁘죠? 자, 요거는 12입니다. 에보니 하나 들어가고요. 자, 마리아, 네, 녹금 무지.
자, 요거는 11 내지 11.5 들어가고요. 자, 제이드 스타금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자, 식물 사이즈가 네, 11입니다. 제이드 스타금 들어가고요. 자, 토스카넬리가 요거는 뒤쪽에 있네요. 자, 얼굴 한번 보시고 손톱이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12입니다. 요렇게 해서 자, 번호가 몇 번일까요? 네, 29번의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30번에 네, 요 아이 또 마리아 삼방금 하나 더 있고요. 자, 요거 마지막 이제인 것 같아요. 자, 12. 자, 옆에 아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마리아 삼방금이고요. 자, 제이드 스타금이 조금 큰 사이즈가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네, 12인데요. 네, 약간은 요 아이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차이가 조금 있어요. 사이즈. 자, 요거 제이드 스타 금이 들어가고요. 자, 또 토스카넬리. 자, 요거는 11.5 내지 12 토스카넬리. 자, 에보니 들어갑니다. 에보니. 자, 12이고요. 자, 요 아이는 샴페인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샴페인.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지고 놀놀한 색감이 나오는 아이. 자, 12 내지 13인데요. 자, 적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요렇게 네, 다섯 아이가 네, 30번입니다. 25,000원이고요. 네, 31번부터 요 아이 몰게인이 들어갑니다. 이야, 통통하고 아주 환엽스럽고 예쁘죠. 자, 몰게인이 아주 연한 연두빛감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 사이즈 네, 13입니다. 이렇게 생장점이 아주 통통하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자, 세인트 하나 들어가고요. 금이죠. 자, 요거는 11 내지 12이고요. 어느 정도 잘 굳혀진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야생 바손이 들어갑니다. 약간의 새엽에 가까운 아이인 것 같아요. 자, 요거는 11 내지 12이고요. 자, 요 아이는 부케라는 아이죠. 부케 이두군생인 아이. 자, 요거는 네, 12입니다. 부케 들어가고 샴페인 들어가요. 자, 샴페인이 요거는 11입니다. 11. 자, 요렇게 해서 네, 가격은 네, 25,000원씩 네, 31번입니다. 네, 다음은 32번입니다. 네, 비슷한 아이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얼굴, 수형, 느낌 약간씩 다른 아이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요것도 선택을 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몰게인, 네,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11.5 내지 12. 자, 가까이 아주 예쁜 얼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인트 옆에 아이보다는 조금 작은 아이인데 더 똘망똘망하고 예쁩니다. 자, 요거는 9. 자, 요거는 뭘까요? 네, 요거 똑같은 아이. 이게 야생 배션이라는 아이네요. 야생 배션. 아, 같은 아이네. 야생. 네. 바손이에요. 배션. 야생 배션입니다. 요 아이. 자, 약간 입장이 더 넓어요. 11입니다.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 네, 여기에 호은다육 사장님 창아이들은 네, 실물이 아주 더 예쁠 수도 있어요. 자, 요거는 네, 12입니다. 부케. 자, 아메스트로. 네, 아주 색감 예쁘게 바뀌는 아이. 자, 요거는 8입니다. 요렇게 해서 자, 가볼게요. 네, 32번에 25,000원입니다. 자, 33번에 요 아이가 네, 몰게인이 오, 제일 큼지막한 얼굴에 반듯한 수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입장이 굉장히 통통하고 아주 대품으로 키울 수 있고 동글동글한 꽃 입장이 매력적인데요. 자, 요거는 네, 14입니다. 자, 몰게인 네, 너무 예쁜 얼굴을 하고 있고요. 자, 세인트 네, 요 아이 요거는 네, 9.5입니다. 자, 옆에 아이랑 조금 비교 한번 해보시고 요 아이가 조금 더 커요. 바로 옆에 있는 아이보다. 야생 네, 바손이란 아이. 자, 요거는 네, 요렇게 되니까 요거는 13입니다. 야생 바손 들어가고요. 자, 부케 들어갑니다. 부케 네, 13이고요. 자, 요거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라는 아이예요. 자, 아메스트로하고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데 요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자, 요거는 8입니다. 아주 똘망똘망하니 굉장히 예쁜 얼굴을 네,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33번에 25,000원이고요. 네, 다음은 34번입니다. 34번에 네, 몰게인 들어가고요. 자, 요거는 네, 12입니다. 12. 자, 요 너무 예쁜 얼굴 하고 있습니다. 자, 세인트 들어가고요. 세인트. 네. 그리고 요거는 야생 바손이라는 아이. 근육미, 네, 카리스마 뿜뿜입니다. 자, 13이에요. 위에서 한번 보시고, 네, 부케, 네, 부케입니다. 자, 13.5 부케 들어가고요. 자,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아주, 네, 아주 땡글땡글 하니까, 네, 아가까지 달고 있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요거는, 네, 9.5입니다. 요렇게 다섯 아이예요. 네, 가격은, 네, 25,000원씩입니다. 네, 34번이에요. 네, 35번입니다. 요 아이는, 네, 몰게인이 들어가고요. 자, 요거는 12입니다. 몰게인 12, 세인트. 네, 11입니다. 자, 옆에서 아이 한번 보시고, 네, 요 아이가 또 굉장히 입장이 널쩍널쩍해요. 자, 야생 바손이라는 아이 들어갑니다. 약간 뽀죽뽀죽한 아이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자, 요거는 12입니다. 12. 자, 요거는 야생 바손. 네, 부케 들어갑니다. 네, 12이고요. 자, 돌기 마리아 금이 요 아이는 또 자구 달고 있는 아이. 요것도 자구로 참 달고 있었죠. 근데 이거 조금 사이즈가 큽니다. 자, 돌기가 훨씬 많이 진하게 표현되고 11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 네, 35번에 네, 25,000원입니다. 자, 36번에 몰게인 들어갑니다. 몰게인. 자, 요거는 11이에요. 조금 작은 사이즈이고, 네, 몰게인. 자, 요거는 세인트 금입니다. 자, 요거는 네, 8.5 내지 9. 그리고 야생 바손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13이고요. 13. 자, 요 아이 얼굴 한번 볼게요. 아, 요 아이가 세리란 아이네요. 세리. 자, 요거는 아주 큼닥한 사이즈 14입니다. 우와. 네, 왕얼컨이에요. 세리 들어가고요. 자, 흑장미 들어갑니다. 자, 흑장미가 요거에 작은 사이즈 아니고 13.5이네요. 자, 까망이, 네, 까맣게 물들어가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아이. 자, 요렇게 해서 36번에, 네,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37번에 네, 몰게인 들어가고요. 자, 요 몰게인은 아우 거의 다 네, 이제 네, 매달이 남았는데, 자, 요게 네, 12이고요. 아, 이게 두 부류 앞번호가 앞쪽이 저기 네, 삼방금 마리아 삼방금이랑 몰게인이랑 여기 앞쪽은 두 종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거 몰게인 네, 37번 소개 들어갑니다. 자, 11 내지 12이고요. 자, 세인트 들어갑니다. 자, 요것도 네, 7 내지 8이고요. 자, 야생 바손이란 아이, 아주 새엽인 아이. 자, 요거는 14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아주 근육미와 카리스마가 뿜뿜 있고요. 자, 세리란 아이 들어갑니다. 세리. 예쁘게 물이 들어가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14.5. 그리고 흑장미 들어갑니다. 흑장미. 자, 요거는 13이에요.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네, 요렇게. 네, 37번입니다. 자, 38번에 요 아이 몰게인 들어가고요. 12. 자, 세인트 금입니다. 아가 달고 있어요. 여기 자구 요게 나와 있고요. 자, 요거는 네, 10입니다. 그리고 야생 바손 들어가고요. 자, 13입니다. 야생 바손. 자, 세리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네, 14이고요. 자, 요게 네, 아까 그 녹금무지. 네. 자, 마리아 녹금무지. 네, 12 내지 13입니다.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쭉쭉 가볼게요. 요렇게 해서 네, 38번에 25,000원입니다. 자, 39번에 몰게인입니다. 25,000원이고요. 자, 12.5. 네, 얼굴 한번 반듯한 얼굴 보시고요. 자, 세인트. 네, 각각 같은 이름이지만 얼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 11.5. 요 아이가 또 훨씬 맑은 느낌이 나옵니다. 야생 바손이겠네요. 야생 바손 맞네. 자, 요렇게 해서 네, 13.5 야생 바손. 그리고 세리 들어갑니다. 다 예쁘죠. 제가 볼 때는. 자, 요거는 13 내지 14 큼닥한 왕 얼커니이고요. 자, 요거는 네, 마리아 네, 녹금 무지. 자, 요거는 12. 네, 양쪽에 아가 달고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네, 쭉쭉 내려오면 네, 39번에 25,000원입니다. 자, 40번이에요. 40번은 몰게인 들어가고요. 네, 11 들어갑니다. 11. 그리고 요 아이는 세인트 금, 네, 아가 요게 두 개 달려 있어요. 자, 요거는 9입니다. 네. 그리고 야생 바손, 네, 거의 비슷합니다. 제가 볼 때는 13.5. 네, 요거 세리. 자, 요거는 14.5. 네, 아주, 네, 굳혀지면 아주 예쁜 얼굴. 네, 요 아이가, 아, 골드 마리아란 아이네요. 골드 마리아. 자, 골드 마리아인데, 자, 요거는, 네, 12.5. 자, 요거는 이름표 다시 붙여 주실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40번이에요. 이 가격은 25,000원씩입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방울 복랑금, 네, 호피 복랑금, 그리고 원종까지 있는데요. 요렇게 밭대기에 방울 복랑금과 또 테이블에 방울 복랑금 식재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아이들 판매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복랑금 43번 세트 가격은 2만원인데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을 하셨습니다. 호피 복랑금이 하나 들어가고요. 자, 이거 9.5이죠. 끝까지도 많이 나가 있고, 자, 예쁜 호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울 복랑금이 두 아이가 들어갑니다. 자, 식물 사이즈 대략 8 내지 9이고요. 자, 한 아이가 더 들어가죠. 이렇게 네, 대충 이렇게 9 정도 되는데요. 자, 방울 복랑금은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원종 복랑금 되어 있는데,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원종, 네, 복랑 녹금입니다. 자, 요 아이도 들어가고요. 자, 키도 조금 있습니다. 키도 12, 13 있고, 자, 요렇게 대충 보시고, 자, 요 아이는 구름 복랑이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네요. 자, 복랑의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13입니다. 네, 약간 그 와인빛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구름 복랑. 그리고 이렇게 통통한, 네, 원종, 네, 방울 복랑금. 자, 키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하면 22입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요런 아이들 한번 볼게요. 요게, 네, 43번 세트 가격은 2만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44번 세트 요 아이는 호피가 조금 더 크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방울 복랑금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하나가 더 들어가죠. 방울 복랑금. 그리고 요 아이는, 네, 이름이 원종, 네, 복랑 녹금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키도 한번 보시고, 네, 키는, 네, 15, 16이네요. 자, 구름 복랑이 들어갑니다. 자, 구름 복랑 요거는 11이고, 자, 요거는, 네, 원종이죠. 야, 통통하고 굉장히 예쁩니다. 자, 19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자, 요 번호는, 네, 주문하시는 번호가, 네, 44번 세트입니다. 자, 요렇게 복랑금 종류 한번 주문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네, 다음은 화이트 그린이, 네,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오, 여기는 또 잎사귀 널쩍널쩍한 아이도 있는데, 자, 여기는, 네, 주문하시는 번호가 화이트 그린이 되어 있습니다. 와, 번호를 다 붙여 놓으셨는데, 자, 요거, 네, 51번에 만원씩입니다. 쨍쨍하게 잘 굳혀진 아이. 자, 보시고 51번, 네, 가격은 만원입니다. 자, 52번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요런 정도 되는 사이즈이고, 네, 화이트 그린이 그냥 주문하시면, 네, 이렇게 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53번 되어 있네요. 자, 53번 수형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화이트 그린이, 네, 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54번이 약간 밥이 좀 풍성하게 많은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얼굴 두수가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대략 21 정도 되고요. 자, 요거 한번 보시고 16 내지 17입니다. 자, 54번으로 되어 있고요. 자, 55번에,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주문하시기 편하시라고, 네, 이거 번호를 붙여주신 것 같은데요. 그냥 화이트 그린이 하나 주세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15이고요. 자, 요거는, 네, 자, 요거는 15, 16 거의 비슷합니다. 자, 56번은 되어 있고요. 자, 57번입니다.
자, 요것도 거의 뭐 14, 15인데 어떻게 재느냐에 따라서, 자, 57번에 네, 요 아이고, 자, 58번, 네, 요 두 아이가 조금 밥이 풍성하네요. 자, 요렇게 재보니까 19입니다. 자, 요거는 네, 58번에 네, 밥이 좀 풍성한 아이고, 자, 요거는 59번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고 59번. 자, 요렇게 네, 대략 재면, 자, 수형이 또 네, 자기 스타일에 마음에 드는 수형이 있을 수 있죠. 자, 화이트 그린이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 자, 목대도 굉장히 묵은둥이고요. 자, 요 아이들은 각각 만원씩에 네, 얼른 한번 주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는 두들레아 종류 이렇게 많이 있는데, 자, 요런 아이들은 몸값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 요 아이들 두들레아 종류 중에서 에둘리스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자, 요 아이들 판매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네, 만원씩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만원. 자, 사이즈가요, 요 정도 되고 키가 있어요. 키가 아주 묵은둥이라는 게 표가 나고, 자, 요거는 만원씩에 에둘리스, 자, 16이고, 자, 키도 한번 보시고요. 네, 요런 얼굴입니다. 자, 여기 앞에 한번 볼게요. 네, 가까이 있는 아이들. 자, 목대 한번 보시고, 위에 얼굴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네, 14, 15입니다. 자, 요 아이들은 만원씩에, 요 아이가 조금 풍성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에둘리스, 요 끝까지가 요렇게 두 개가 더 나 있네요. 자, 요런 식으로 요거는 다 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둘, 넷, 여섯, 얼굴 두수가 요 아이가 훨씬 많은데 지금 요 분지한다고 두 개씩 갈라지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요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고 17 내지 18입니다. 자, 에둘리스 요거는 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요거는 5,000원씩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들, 네, 에둘리스 5,000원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 아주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요. 다육이를 정말 예쁘게 잘 키우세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5,000원씩에 약간의 풍성함 차이인 것 같아요. 자, 13. 자, 요거 키 한번 보시고, 요렇게 한번 보시고, 여기도 한번 보시고, 자, 요렇게 요거는 5,000원씩의 에둘리스이고요. 자, 요거는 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봤는데요. 자, 요즘에는 정말 네, 다육이가 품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착한 아이들이 많이 있죠. 네, 요럴 때 또 다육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예쁘게 찜 한번 해보셔서 네, 풍성한 다육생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호은다육이었습니다. 네, 예쁘게 찜 한번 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